2013년 동계수련회 이튿날, 이른 아침부터 숙소가 고상했습니다. 9시부터 말씀이 진행되기 때문에 배식도 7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영하 8도의 추위와 폭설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구원받은 형제자매님들은 각자 맡은 봉사에 열심이었습니다. 9시에 조병호 목사님 말씀이 있은 후 인터넷 동시 생중계로 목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선교회 오늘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목사의 직임을 안수하는 사랑하는 김송영 형제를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 박종원 형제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주님의 선한 사역에 쓰임받는 일꾼으로 불러주시고 이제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서 목사의 직임을 맡기는 은혜를 허락하셨사오니 능력의 손길로 함께 하시고 말씀과 사랑과 지혜와 총명으로 충만케 하셔서 맡겨주신 직임을 충성되이.
전주교회에서는 김송영 전도사님과 박종원 전도사님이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고, 지명구 목사님도 전주교회로 이번에 부임해 오시면서 목사 안수식을 하였습니다. 세 분의 목사님이 탄생하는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금년도 이제 마지막을 장식하는
오후 2시부터는 각 호별로 교제가 있었는데요.
2012년 마지막 날입니다.
말씀과 간증으로 시작되는 시간들.
지금 교육관 자리로서 그 건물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현 상황.
서로 지역이 달라 같이 하지 못했던 형제자매님들이 함께 모여 간증을 듣는 가운데 그분들의 형편과 사정도 알게 되고 순수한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 안에서 구원과 인도하심 등을 이야기하시는 모습 속에서 많은 교훈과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선택을 해놓고는 어떻게 좀 할 말이 없어서.
처음에는 이 고난이 너무너무 힘들고 막
특별히 대강당에서 진행된 어머니의 교제는 자매님들의 진솔한 간증으로 서로 공감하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형제는 예? 자기 이름을 밝히려고 할 수 없이 나한테 제일 자기 이름을.
저녁 7시부터는 이화 목사님의 말씀 후 전주권이 함께하는 찬양의 밤 순서가 있었습니다. 이번 찬양의 밤을 위해 많은 시간들을 함께하며 연습에 연습을 더해 거룩하고 아름다운 찬양으로 구원받은 형제자매님들에게는 많은 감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찬미의 시간을 가지며 둘째 날 동계수련회를 마쳤습니다.